여러분, 자, 이번에는 저 괴롭히기 맵인데요. 저 괴롭힘 하나도 안 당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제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아주 쉬운 점프맵이죠? 가가지고 이제 가면 되는데 왜 짜증나냐? 자, 지금 밑에 있는 송수연님과 여기 있는 민랄라님이 저를 아주 그냥 빡세게 괴롭힐 겁니다. 네, 괴롭힐 거예요.
시작부터 빡세네.
저 위에 있는 거 뭐냐?
서바이벌 맞아요, 님들?
자, 일단, 네, 지금 서바이벌이고요. 한번 때려보, 아, 저놈들 이제 시작부터 TNT 들고. 야, 오케이.
다랄라님.
응?
어?
너무 쉽고요.
와, 뭐야, 이거.
뭐야. 응, creeper 거기 소환하면 의미 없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무 쉬운데? 아, 저기요. 저기요.
다랄라님?
저기요.
네, 안녕히 계시고요.
네, 다시. 안 돼! 야, 나 망했다! 야, creeper야. 1초만 비켜, 1초만. 1초만 비켜.
다랄라님, 제가 이거 부쉈네요.
야, 안 되겠다. 주민.
아, 또 부쉈어요.
아, 나 진짜. 주민!
<laughs> 떨어져서 사망하였습니다.
민주주의 국가는 그런 거 없습니다.
네, 있습니다.
아, 뭐, 거미줄. 잠시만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 이건 갈 수가 없잖아요.
다랄라님.
와, 진짜 여러분. 아, 그래도 제가 저기 잠시만. 저거 뭐냐?
뭐요?
저거 뭐냐? 상관없죠. TNT 점화시키면 밑으로 떨어지죠?
아니, 다랄라님을 죽이고.
여러분, 일단 제가 일단 저기 갈 때까지 으악! 이런 거 하면 안 되거든요? 으악! 짜증나! 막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천천히.
왜 이럴까요?
저 아직 화나지. 야! 야! 너무 재밌고요.
이거 탈락 아니에요?
야, 이건. 야, 왜 이것만 해도 약간 짜증이 나냐?
다랄라님.
주민아, 왜 나를! 괜찮습니다, 뭐. 웃지 마세요, 웃지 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화 안 내. 이야! 뭐야! 얘 왜 이러?
잘 가라, 다랄라.
잘 가라, 다랄라.
주민으로 막겠습니다.
가라.
점프맵 어디 있어?
다랄라님을 위한.
점프맵 어디 있어?
다랄라님 어디 있어요?
다랄라님?
저 지금 저기까지 갔어요.
어디까지요?
저 거의 도착했어요, 이제.
제가 거미줄 풀어드릴까요?
아니요, 거미줄인데 이미 다 통과했는데.
아, 여기까지 점프해야 해요.
빨리 와요.
느려가지고 귀찮죠?
다랄라님?
아, 여기는 빼야 된다니까요. 거미줄 못 탄다고요, 여기 점프.
다랄라님?
네.
아니, 하나 더, 하나 더. 저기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그런 거 없어요. 저는 절대, 절대,
폭파!
저는 절대 이런 걸로 절대 화나지 않는 부드러운 사람입니다.
시험! 그래요? 안녕히 계세요!
우와!
밀치기검.
와, 밀치기검이었어!
이거 좀 아니지 않나? <laughs> 아, 재밌다. 재밌다. 아, 너무 재밌다.
재미없으신 것 같은데?
아, 재밌다. 진짜 재밌다.
민달라님? 그만하시죠?
민랄라님, 적당히 하세요!
와, 이거 아니에요?
야,
어씨,
<laughs> 아이씨.
높은 곳에 떨어져서 죽었던데. 와, 잘한다.
얘들아, 얘들아, 해!
나이스, 나이스!
막 이렇게 하면 아웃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 제가 왜 해놓냐면 점프만 한번 할 수 있게 해놨거든요. 근데 이거 느리게 지나가라고 귀찮아요, 이렇게.
얘들아, 차라리 터트려주면 안 돼. 너무 짜증나는데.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차라리 터트려줘. 아니, 진짜 그게 말이지, 방구, 방구.
아, 터치려드리라며요.
여기 마지막에 여기 올 때
와, 대박이다.
와, 잘 떨어지시고.
잘 떨어지시고? 아니, 화내면 안 돼.
<laughs> 잘 떨어지시고!
인내심, 인내심, 인내심. 인내심이고.
잘 떨어지시고!
튀기라니까?
밀치기가 아니에요, 이거.
너무 사가지고. 날카로운 곰이었구나.
네.
죽여, 죽여, 죽여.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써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걸 때려버리기!
어딨어요? 아, 잠깐만. 아니.
죽이는 거 없어, 죽이는 거 없어.
아, 잠깐만.
아유, 뭐야. 일로와. 이렇게, 어?
니 일로 와.
저기요. 저 왜 죽이시죠? 아, 하지 마세요.
니 일로 와. 니 일로 와.
제발, 제발 미안해요.